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밈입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이 수익률은요, 과거 거짓말된 수익률이 아닙니다. 2년, 3년 전 나온 수익률이 아닙니다. 그저 1월과 2월과 3월달, 즉 2024년도 1분기에 나타나 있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밈코인의 수익률입니다. 참고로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하는 이 밈코인은 1313%의 수익을 가져나갔고요. 이 밈코인의 수익률이요, 우리가 지금 가장 각광받고 있는 RWA 실질 자산 토큰화 코인보다 286%를 능가한 자그마치 약 5배 이상의 수익을 낸 코인입니다. 이러한 밈코인이요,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이 지금 수익률을 나타내고 있는 밈코인 2분기 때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코인들 안내드리면서 정보 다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한 영상 후반에는요, 지금과 같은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요, 2일 만에 21%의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짧은 시간의 급등, 짧은 시간에 단타를 칠 수 있는 코인을 고르는 방법, 그리고 매매하는 방법들까지도 공유할 거니까요. 이런 소중한 정보, 저만의 노하우가 담긴 매매법 전부 다 가져가셔서 매매하시는데 큰 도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최근 래리 핑크는요, 블랙록의 CEO이자 chairman입니다. 이분이 token generation, 토큰화에 대한 얘기를 블룸버그를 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모든 화폐는 자산 토큰화가 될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 주식과 채권에 대한 거짓된 자산들을 사전에 방지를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은 어려운 개념이지만 저는 이 인터뷰에서 딱 한 가지만 알고 싶다는 거죠. 바로 RWA인 실제 자산 토큰화를 래리 핑크, 블랙록의 CEO도 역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이미 이것에 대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RWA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다 블랙록이 같이 뜨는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블랙록이 진두하고 있는 모든 상품들은요, 죄송한 얘기지만 모르신다면 할 수는 없지만 만약에 아는데 이것을 투자를 안 했다는 것은 정말 바보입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경우도 딱 한 가지였습니다. 블랙록의 ETF, 블랙록입니다. 블랙록이고요, 블랙록입니다. 모든 것들은 현재 블랙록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공유합니다. 바로 RWA를 공유를 하는데 이것이 가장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게 상승하는 코인의 부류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은 조금 더 확대를 해봐서 바로 이러한 강력한 RWA보다요, 자그마치 몇 배? 4.6배 이상 상승할 코인이 나왔기 때문에 이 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것에 대한 밈코인 말씀드릴 거고요. 실제 RWA로 분류가 되어 있던 285.6%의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만트라의 OM, 그리고 토큰파이의 토큰, 이것도 굉장히 양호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더 재밌는 것은 AI 토큰도 역시 RWA와 거의 쌍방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 토큰 중에 222%, 378%, 480%의 폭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들 너무나 많다는 거죠. RWA 토큰, AI 토큰 이런 토큰들 내가 미리 알고 있었다면 최하 200%에서 최고 400%, 거의 500%에 가까운 수익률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부분 RWA 285%부터 500% 가까운 수익을 낸 RWA보다 자그마치 4.6%도 아닌 4.6배입니다. 4.6배. 자그마치 약 2200% 가까운 1분기입니다. 3개월 만에 2200% 폭등이 나오고 있는 이러한 우리의 밈코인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지금 바라보고 있는 최고의 잠재력을 갖고 있는 바로 그 코인, 여러분들 궁금하시고 내가 이 코인에 대해서 반드시 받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요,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그 번호로요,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화면에 흐르고 있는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그 번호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비탈릭 부테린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RWA와 AI 토큰보다 약 4.6배 이상의 상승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그 코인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는 쉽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고요. 또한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매매하는 저의 모든 노하우를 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제 계좌를 다 오픈해 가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죠. 우선 말씀드리기 전에 팩트 체크부터 좀 해보죠. 제가 직접 제 계좌 오픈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비트코인, 시바이누, 도지코인, 폴리메시, 세이 이런 종목들 제가 캡처본 지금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자, 적게는 120%, 뭐 300%, 70% 이러한 팩트 체크를 할 수 있는 계좌, 이게 내 계좌가 아니라 밈의 계좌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계좌로 만들어줄 수 있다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저도 사실 1,000만 원부터 소소하게 시작한 겁니다. 지금 뭐 잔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나름 남들 부럽지 않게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코인들, 이러한 매매들을 어떻게 잡아내냐면 9,300여 분이 들어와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무료 소통방. 여기서 다 얘기합니다. 3월 10일 피스 네트워크 1,170원 이하 1차 목표가 손절가 다 얘기해드리고 있어요. 3월 10일 니어 프로토콜 매수가 다 얘기하고 오른쪽 한번 봐봅시다. 쭉쭉쭉. 자, 제로엑스 3차 달성 축하합니다. 1차 목표 달성 축하합니다. 플로우 최종 목표가 달성 51% 수익 축하합니다. 그의 피스 네트워크 계속해서 팩트 체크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고요. 1일 브리핑까지 이런 내용들까지도 말씀드리면서 시장에서 또 돌아가는 것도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2분기에 반드시 잡아야 되는 섹터까지 쭉 정리를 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다 보실 수 있다. 그런데 웃긴 건 뭐죠? 9,300여 분.
이분들이 괜히 와가지고 멍 때리고 있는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와 같이 이렇게 계좌 내 걸로 만들고 싶다, 진짜 욕심난다 하신 분들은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월드 010-2305-4093, 010-2305-4093으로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밈! 아무나 이런 계좌 만드는 거 아닙니다. 자, 보세요. 계속해서 타점 잡아주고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귀찮을 정도로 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거 무료로 진행되고 있고요. 그냥 따박따박 알곡 빼먹듯이 빼먹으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드리죠. 010-2305-4093으로요. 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모든 것을 다 오픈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죠. 감사합니다.